오늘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은 씨아이에스 종목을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씨아이에스는 2026년 1월 22일 강력한 매수세와 함께 상한가를 기록하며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먼저 씨아이에스가 어떤 기업인지 살펴보겠습니다. 2002년 설립된 씨아이에스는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 분야의 절대 강자입니다. 리튬 2차전지 생산의 핵심인 전극공정 장비를 주력으로 하며 최근에는 에스엔유프리시전과의 합병을 통해 디스플레이, 반도체 검사 장비까지 사업 영역을 대폭 확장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배터리 장비 기업을 넘어 첨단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장비 제조사로 도약했음을 의미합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로봇 모멘텀에 힘입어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씨아이에스 역시 이러한 흐름에 편승하며 강력한 상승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재무 건전성과 실적 전망입니다. 씨아이에스의 재무 상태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2022년 200%대에서 2025년 9월 기준 39.84%로 획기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사실상 빚 걱정 없는 탄탄한 기업이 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은 무려 6290.98%에 달합니다. 기업 내부에 막대한 현금을 쌓아두고 있어 언제든 새로운 성장 동력에 투자할 수 있는 강력한 기초 체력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2025년 실적 전망입니다. 2024년까지는 급격한 성장을 이뤘지만 2025년에는 매출 감소와 함께 영업이익이 적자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장비 납기 지연 등의 악재가 반영된 결과로 단기적인 실적 측면에서는 분명한 부담 요인입니다. 그렇다면 왜 주가는 상한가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은 당장의 실적 부진보다는 미래의 성장 기대감과 강력한 유동성에 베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MACD 지표가 시그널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며 확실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렸습니다. 거래량 분석도 흥미롭습니다. 과거 6,800원에서 7,400원 사이에 두텁게 쌓여있던 매물대를 오늘 대량 거래와 함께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물려있던 악성 매물들이 이제는 든든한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분봉 흐름도 완벽했습니다. 장 시작부터 꾸준히 상승하여 상한가에 안착했고 장 마감까지 그 가격을 견고하게 지켰습니다. 다만 과열 신호는 경계해야 합니다. 현재 RSI 지표가 80을 넘어 극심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주가가 너무 급하게 올랐다는 뜻이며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이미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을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조정 시 매수 전략입니다. 내일 장이 열리면 9,240원 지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주가가 눌린다면 1차적으로는 9,240원 근처에서의 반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과거 거래량이 집중되었던 7,500원에서 8,000원 구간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지금의 강력한 기세를 볼 때 이 가격대까지 쉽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매도 전략도 미리 세워둬야 합니다. 현재는 과매수 구간이므로 주가가 오를 때마다 분할 매도로 대응하여 수익을 챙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RSI 지표가 80 아래로 꺾이거나 MACD 상승 모멘텀이 둔화되는 신호가 보이면 과감하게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리스크 관리도 필수입니다. 2025년 실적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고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된 상태입니다. 만약 9,240원을 강하게 이탈하거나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음봉이 발생한다면 즉시 손절매를 고려하는 등 철저한 원칙 대응이 필요합니다. 씨아이에스는 지금 펀더멘탈의 우려와 시장의 기대감이 충돌하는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튼튼하지만 단기 실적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2차전지 산업의 장기 성장성과 로봇 등 신규 테마 편승 가능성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한가는 단순한 반등이 아닌 새로운 시세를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냉정해야 합니다. 흥분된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고 철저한 분할 매수와 리스크 관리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